나이가 들면 아침에 눈을 뜨는 것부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절감하게 됩니다. 어제 조금 무리했다고 무릎이 쑤시고 이유 없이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함이 밀려오기도 하지요. 텔레비전을 틀면 몸에 좋다는 음식은 왜 그리 많은지, 유튜브를 보면 이 운동을 안 하면 당장이라도 큰 병이 걸릴 것 같은 겁을 주기도 합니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정말 저걸 다 따라 해야 하나? 하는 불안감이 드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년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됩니다. 막연한 건강 염려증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온을 되찾고 진짜 나를 살리는 건강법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나를 돌보는 법을 배우게 되어 매일 아침이 활기차고 가벼워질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제 지인인 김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은퇴하고 나니 몸 여기저기가 고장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세상에 내가 쓸모없어진 것 같은 외로움과 언제 닥칠지 모르는 병에 대한 공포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마음이실 겁니다. 친구들과 모이면 온통 병원 이야기뿐이고 누가 어디가 아프다더라는 소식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기도 하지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불안의 정체를 똑바로 마주하고 오히려 나이 듦이 주는 선물을 찾아보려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부지런합니다. 그 부지런함이 건강관리에도 그대로 나타나지요. 병원에 가기도 전에 이미 스스로 진단을 내리고 처방까지 결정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생님, 제가 보니까 오십견인 것 같은데 이 약 좀 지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뵈면 우리나라 오천만 국민이 모두 의사라는 농담이 예사롭지 않게 들립니다. 주변에서 누가 뭐가 좋다더라 하면 귀가 솔깃해져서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매달리기도 합니다. 어느 날 한 박사님께서 목욕탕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어떤 분이 학처럼 한 발로 서서 위태롭게 버티고 계시더랍니다. 이유를 물으니 학이 장수하는 동물이라 그렇게 서 있으면 오래 산다는 말을 들었다는 것이지요. 또 다른 분은 몸 안에 독소를 빼야 한다며 괴상한 소리를 내며 트림을 일부러 유도하기도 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가 이토록 건강에 진심이지만 때로는 그 열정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 몸을 더 망치기도 합니다. 정보가 너무 많아서 생기는 부작용입니다. 특히 요즘은 유튜브나 방송에서 쏟아지는 정보들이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곰국을 매일 먹으면 뼈가 단단해질 거라 믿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정직하게 뼈국물이 뼈로 바로 가는 구조가 아닙니다. 모든 영수증이 꼼꼼히 계산되어야 하듯 우리 몸에 들어오는 영양소도 분해와 흡수라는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무언가를 맹신하기보다는 이게 정말 내 몸에 필요한가? 를 한번 더 생각해보는 이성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지혜로운 시니어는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몸을 차분히 관찰할 줄 아는 법입니다. 운동에 대한 강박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를 정도로 뛰어야 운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버드 대학에서 수만 명의 졸업생을 대상으로 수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죽기 살기로 운동하는 사람과 적당히 즐겁게 운동하는 사람 사이에서 사망률이나 질병 발생률의 차이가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운동을 전혀 안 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지만 어느 수준을 넘어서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갈 수도 있다는 뜻이지요. 가장 좋은 운동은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리는 걷기입니다. 예전에는 만 보를 걸어야 한다고들 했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사천 보 정도만 꾸준히 걸어도 건강을 유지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시속 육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빠르게 걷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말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옆 사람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편안한 속도입니다. 억지로 속도를 내다가 무릎 관절을 상하게 하는 것보다 내 몸의 리듬에 맞춰 꾸준히 걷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다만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은 경계해야 합니다. 근육이 빠지면 쉽게 넘어지고 인지 기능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산소 운동인 걷기뿐만 아니라 아령 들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젊을 때는 뛰는 운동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근력 유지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헬스클럽에 가서 거창하게 기구를 쓰지 않아도 좋습니다. 집 안에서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히 건강한 신호를 보냅니다. 장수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대단한 보약이나 특별한 식단을 챙기는 경우가 드뭅니다. 백사 살까지 건강하게 사셨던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평생 운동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사셨습니다. 열네 명의 자녀와 식솔들을 돌보느라 쉴 틈 없이 몸을 움직였던 것이 그분에게는 생활 근육이 되었고 자연스러운 운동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분의 식단 또한 특별할 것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전쟁과 가난을 겪으며 거친 음식을 소박하게 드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먹느냐였습니다. 어머니는 남의 흉을 보거나 화를 내는 일이 없으셨다고 합니다. 모임에 가셔도 그저 구석에 앉아 웃으며 들어주기만 하셨지요. 어려운 일을 당해도 그럴 수도 있지 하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고의 보약입니다. 많은 이들이 어떤 영양제가 좋은지, 어떤 채소가 암을 이기는지 찾아다닙니다. 하지만 특정 음식을 맹신하는 것만큼 위험한 일도 없습니다. 미국의 한 의사는 채소와 과일만 먹으면 영생할 것처럼 주장했지만 정작 본인은 비만과 질병으로 일찍 생을 마감했습니다. 음식은 골고루, 즐겁게, 그리고 과하지 않게 먹는 것이 진리입니다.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기분 좋게 먹고 그 에너지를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데 쓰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장수의 비결입니다. 스트레스라는 단어는 원래 물리학에서 평형이 깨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의 균형이 흔들릴 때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상태는 죽음과 같습니다. 적당한 자극은 우리 삶의 생기를 불어넣는 삶의 양념과도 같습니다. 문제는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다윗 왕은 반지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는 문구를 새겼다고 합니다. 승리의 환희도 죽을 것 같은 고통도 결국은 흘러가는 시간 속에 흐릿해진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이지요. 우리에게 닥친 스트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억지로 이기려 하거나 없애려 하면 상처는 더 커집니다. 마치 덧난 상처를 자꾸 건드리면 흉터가 남는 것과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찾아오면 아, 내가 왔구나 하고 가만히 지켜보십시오. 싸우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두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파도가 물러가듯 스트레스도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이런 감정 조절 능력이 우리의 큰 무기가 됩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즉각적으로 화를 내거나 불안해하기보다 한 발 뒤로 물러나 세상을 넓게 보는 여유를 가져보시오. 내 마음의 통제권을 다시 가져오는 순간 스트레스는 더 이상 적이 아니라 삶의 동반자가 됩니다. 노년의 가장 두려운 질병을 꼽으라면 단연 치매와 중풍, 그리고 암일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병에 걸리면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며 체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의학의 발달로 병과 함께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치매에 대한 공포가 크시겠지만 주관적인 건망증과 실제 치매는 엄연히 다릅니다. 차 키를 어디 두었는지 잊어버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일 뿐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식습관과 생활관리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며 알츠하이머 또한 최근에는 뇌 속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주사 치료제가 개발되어 진행을 늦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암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암은 불치병이 아니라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관리하며 살아가는 만성 질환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검진을 멀리하기보다 조기에 발견하여 현대 의학의 도움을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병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나 원망하기보다 이만하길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음이 면역력을 높입니다. 시인은 짧은 문장 하나에 세상의 진리를 담는다고 하지요. 우리 인생도 나이가 들수록 군더더기를 빼고 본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질병에 대한 지나친 걱정보다는 오늘 하루 내가 누릴 수 있는 작은 행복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가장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건강관리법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노년의 건강과 삶의 지혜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시야가 넓어지고 깊이가 깊어지는 과정입니다. 젊었을 때의 공부가 지식을 쌓는 것이었다면 이제 우리의 공부는 그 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작업입니다. 남을 이해하는 마음이 깊어지고 웬만한 일에는 허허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 이것이 바로 나이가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어떤 분이 항상 약속 시간에 늦더라도 무슨 사정이 있겠지 하고 이해해주는 마음, 내 몸의 한계를 인정하고 무리하지 않는 절제, 그리고 매일 오 분이라도 조용히 나를 돌아보는 명상의 시간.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노후를 빛나게 합니다. 오늘부터는 건강 정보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대신 오늘 하루 내가 만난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기분 좋게 동네 한 바퀴를 걸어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전히 찬란하고 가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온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우리 사회가 더 밝아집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평안하고 건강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